서울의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이곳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동네 청파동이다. 눈 닿는 곳마다 어린 시절의 향수를 자극하는 곳. 오늘은 청파동의 노포 맛집으로 소문난 존맛탱 막창구이를 만나러 가는 날을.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모든 날이 배고팠다. 세월이 느껴지는 오래된 가게에서 구수한 막창구이 냄새가 나던 그때 나는 결심했다. 바로 갈게. 먹으러 갈게. 그것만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사장님께 빌어볼게.
行きましょう. 반갑습니다. 아, 여기 앉으면 될까요? はい. 감사합니다.
오래된 골목 식당에서 느껴지는 진정한 맛집의 아우라. 친근한 분위기에 마음이가 편해진다. 메뉴판도 단순하군. 여기 찐인데.
이야, 가게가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가게 운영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삼십 년 됐어요.
삼십 년이요.
예.
이야, 이 자리에서만 삼십 년 하신 거예요.
예, 이 자리서만.
대단합니다. 가게 이름이 대구막창이잖아요.
예.
아니, 대구 분이세요?
대구뿐이는 아니고요. 대구 가서 보름 동안 가서 배워왔어요.
아, 보름 동안 가서.
예.
어, そうですね. 연탄이에요?
예, 연탄에 구야 음식이 불냄새도 나고 맛있어요.
아, 불향이 나는구나.
예, 불향이 나고.
기대가 큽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예.
뭐가 맛있어요?
예, 처음에 목살 굽고요.
네.
어, 그 다음에 돼지 막창 드시고.
아, 순서가 그렇게 되는구나.
예, 순서가.
그 목살이랑 된장찌개 우선 이렇게 줘보시죠.
예, 예.
요즘 보기 드문 착한 가격으로 입맛 까다로운 어르신들의 사랑을 독차지한 대구 막창구이. 다나카도 어서 먹어보고 싶다. 말이 없으시네. 하긴 진정한 것은 말이 없는 법.
이야, 양이 진짜 푸짐하네요.
예, 양이 우리는 많이 줘요.
네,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예, 양이 많이 드려요.
아, 굽는 건 이제 셀프로 제가 하면 될까요?
예, 저는 이제 그 인건비가 안 나가고 하니까 많이 드려요, 양을.
네네네. 아, 인건비 대신 그, 양에 더 집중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양도 많이 드리고 맛도 맛있게 해드리고.
맛도 맛있게 해주시고.
예.
와, 너무 푸짐하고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즐겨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맡는 연탄 냄새로군. 요즘 일본에서도 연탄이 사라지는 추세라 반갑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다.
물김치 제가 담은 거예요.
진짜요?
시원하니 맛있어요.
이야,
예. 고춧가루, 열무 같은 거 제가 다 키워가지고 담거든요.
와,
어쩌면 이리도 시원하지.
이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칼칼하고 새콤한 열무의 기습에 잠들었던 미각세포들이가 일제히 기상한다.
와, 야, 야,
거기가 두툼해서 익는데 시간 좀 걸리겠군. 그동안 반찬들과 인사 좀 나눠볼까. 오이시.
어,
자극적이지 않지만 깊이 있는 맛에서 엄마의 손맛이 느껴진다. 빨리 거기에 싸먹어보고 싶군.
제가 농사를 져가지고 된장을 담아요. 그래가지고 이 년 이거 묵힌 된장이에요.
이 년이요?
예.
이야, すごいですね. 아니, 제가 다른 반찬들도 먹어봤는데 달라요.
예, 씨 뿌려서 키워서 농사 져서 깻잎도 담고요.
이야, 직접 키운 이 또 야채들로 이렇게 또 반찬을 만들고 계십니다.
된장도 그러고. 예. 예, 요 고추도 제가 다 농사 진 거예요.
아니, 아 진짜요? 직접 다.
예.
아니, 어쩜 그렇게 또 부지런하세요?
상추도 기고.
상추까지요.
예, 상추도.
엄청.
부추도.
부추도요?
예.
정말 부지런하십니다. 아니, 그래서 맛있네요. 그죠?
예, 예.
맛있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드디어 때가 됐다. 오랜 기다림을 보상받을 시간이야. 각오해라, 목살 생고기. 연탄에 구웠으니 연탄 불고기인가? 비주얼은 평범한 목살구이인데 향이 남다르다. 우선 기름장으로 본연의 맛을 느껴봐야겠소. 묵직하지만 매캐하지 않아. 강렬한 불맛에 이어 고소한 육즙이 팡팡 터진다. 역시 금상첨화로군. 싱싱한 채소와 고기의 만남은 정말 끝도 없이 들어간다. 우선 두툼한 놈으로 한 점 올리고 생양파와 직접 만든 쌈장의 조합은 어떨까? 와, 이거 엄청 맛있네. 이쯤에서 된장찌개 한 입. 이것도 좋은데? 된장찌개라는 평범한 이름을 훌쩍 뛰어넘었어. 구수하지만 짜지 않고 사무사무한 시골 된장 맛이다. 확실히 직접 기른 고추라 더 아삭하고 달큰하군.
아, 아, 마스터. はい。そうですね. 아니, 연탄으로 구워서 그런가 향이 장난이 아닌데 너무 좋은데요.
예.
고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고기 맛있어요.
한국 와서 먹은 고기 중 진짜 손가락 안에 꼽습니다.
최고 좋은 것만 쓰니까.
역시 좋은 재료를 쓰다 보니까 그죠? 외국인도 많이 와요. 어.
예, 일본 사람들.
일본 사람 많이 오죠. 저 같은 사람들은. 웨이팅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줄 서는 거.
때로는 줄, 줄도 서요.
야, 여기 아주 그냥 인산인해 북적크 북적크 할 것 같아요.
오래됐잖아요.
아니, 이렇게 오랜 시간 해왔다라는 거는 맛이 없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죠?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어, 다른 거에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어, 저기 막창.
막창.
예.
막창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던데요.
예, 돼지 막창, 소 막창.
그렇게 갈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ください. はい.
돼지 막창이고요.
そうですか.
예. 이거는 소막창.
소막창. 조금 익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다 익어서 나온 거.
초벌을, 초벌을 하신 거군요.
예, 초벌 해서. 예.
초벌을. 편하네요. 익혀서 주시니까.
예.
맞죠? 성격 급한 사람들한테는 아주 제격인 음식이네요.
예.
그죠? 부자가 된 기분입니다. 돼지 막창과 소막창을 한 곳에서 바로 구워버리는군요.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이게 바로 성공의 맛인가? 소화돼지 막창 합주에 가슴이 웅장그해진다.
이거는 드셔도 될 것 같아.
그래요? 음.
예, 이거 이렇게 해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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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죠?
이건 소스인데요.
소스예요.
예, 막창 소스인데 우리 집 양반이 만드는 거예요.
어떤 양반이요? 저, 저, 아, 저 양반이요?
저, 저쪽에, 저쪽에.
아, 저, 저분이요?
예.
아, 저분이 양반이시군요.
예. <laughs>
아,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건 돼지 막창입니다.
이 쫄깃한 식감으로 대체 몇 명을 홀린 걸까? 치명적인데. 양념을 하지 않은 생막창인데도 잡내가 일도 안 느껴진다. 게다가 이 소스로 막창의 맛을 삼천 배나 끌어올렸어. 비결이 뭘까? 뭘 넣은 거지?
사장님은 이 소스 만드는 비결을 좀 조금이라도 귀뜸 해줄 수 있습니까?
주 재료가 된장하고 마늘, 물엿,
된장, 마늘을, 물엿, 그, 그 등등? 아, 뒤에 등등은 안 알려주시는 거군요.
이거는 뭐 저는 뭐 혼자서는 못 만들어 먹겠네요. 무조건 와서 먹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여의도 뭐 그, 그쪽 사람들도 좋은데 시설 좋은데 가서 먹어봤는데도 이 맛이 안 난다고 오더라고.
아, 역시 여기 막창이 최고다.
예, 청파동.
청파동에, 청파동에 무슨 막창?
예. 대구막창.
창! 어, 좀, 어, 음을 넣으셨네요.
예.
아, 지금 요즘 뭐 광고를 노리시는 거예요?
예.
대구 막창, 청파동에 창!
예. 대구막창.
좋습니다.
돼지는 역시 돼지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소막창 긴장 좀 되겠는데. 오마이. 돼지보다 비싸지만 그 값을 하는군. 고소하고 또 고소하다. 씹을수록 고소해. 달달하고 꼬독꼬독한 식감이 예술이야.
돼지 막창이 조금 더 어, 쫄깃쫄깃함이 더 강하고요. 돼지 막창에 비해서 소막창이 좀 더 고소한 것 같습니다. 고소한 맛은 소막창이 더. 네.
증오한 연탄향과 쫀득쫀득한 막창, 마성의 막창 소스가 만나 버뮤다 삼각지대를 만든다. 도무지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 사장, 사장, 사장님은 best, best friend 친구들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친구입니다. 예.
아, 친구들 절친은 절친.
한 삼십 년 이렇게.
삼십 년째, 아, 여기 우리 또 손님으로 오시면서 알게 된.
예.
아니, 주로, 주로 오시면 어떤, 어떤 거를 많이 드세요?
목살하고 막창에다가 소주.
목살, 막창 이렇게 시켜셔가지고 소주 딱 드시면서.
아, 맛있었어요?
저 우리 형님들 앞에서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 지, 졸라 맛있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집에 또 명물이 또 하나 있어요.
네네.
그 열무국수가 아주 맛있어요.
열무, 제가 처음 인사했던, 첫 인사를 나눴던 이 열무
얘다 그 국수를 말아 먹는 거죠.
상상만 했거든요.
예.
상상이 이루어지는 거군요.
예.
저희 상상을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 하나 드릴까요?
하나 주세요.
열무국수 하나 주세요. 열무국수.
예, 열무국수, 예.
살짝 느끼하던 참이었는데 잘 됐군. 맑고 칼칼한 국물을 보기만 해도 개운해진다. 이건 정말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역시는 역시지. 부드러운 소면이 후루룩 넘어가고 아삭한 열무가 입안에 남아 달큰한 즙을 뿜어낸다. 시원하다. 다시 시작할 수 있겠어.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칼칼하고 새콤한 육수가 속을 뻥 뚫고 지나간다. 완벽한 엔딩이군.
맛있다. 아, 너무 즐거운 막창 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네요.
네.
저 실례되는 말이지만 저 여기 살면 안 돼요.
<laughs> 매일매일 먹으면 더 맛있는 거 해드리죠.
매일매일 먹게. 진짜요?
그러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십 년 해오셨잖아요.
예.
삼십 년 더 해주세요.
아, 나이가 칠십인데 어떻게 삼십 년을 더 해요?
백 살까지 살면 되죠.
안 돼요, 안 돼.
소데스, 제가 지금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백 살까지 꼭 끝.
감사합니다. 네. 청파동 막창집.
청파동 막창, 대구 막창, 더 대박나라.
대구 막창. 네, 감사합니다.